혹시 영부인이 주가 조작, 그러니까 이 주식 가격을 일부러 올리고 내리는 걸 미리 알고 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끝까지 들으시면 진짜 깜짝 놀랄 만한 내용이 뒤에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핵심만 뽑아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. 오늘은 김건희 여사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, 이 재수사 소식 중에서도요, 검찰이 새로 찾아냈다는 그 수백 개의 녹취 파일, 여기에 대해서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여러 언론 보도들을 좀 모아서 깊이 들여다볼 텐데요. 이 새로운 증거들이 과연 사건을 어떻게 바꿔놓을 수 있을지, 또 검찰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이걸 명확히 짚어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. 가장 지금 주목받는 소식은 역시 김건희 여사 목소리가 담긴 녹취 파일 수백 개가 나왔다 이건데요. 이게 어떻게 된 일이고 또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?
네, 그 서울고등검찰청의 재수사팀이 있지 않습니까? 이 팀이 미래에셋 증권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확보한 자료들입니다. 시기적으로 보면 2009년부터 한 2012년 사이, 그때 이제 김 여사가 증권사 직원과 직접 통화한 내용들이라고 그렇게 알려졌습니다.
증권사 직원하고 직접요?
네, 그렇습니다. 이 통화 내용들 속에 김 여사가 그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이나 아니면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같은 뭐랄까 소위 주가 조작 세력들 있잖아요. 이 사람들이 주식 시세를 이렇게 인위적으로 움직이는 걸 미리 알고 있었던 거 아닌가 이렇게 의심하게 만드는 대화들이 포함되어 있다고 그 언론 보도들을 통해 전해지고 있습니다.
블랙펄 인베스트먼트라면 그 주가 조작에 관여한 것으로 지목된 투자회사, 거기 말이죠.
맞습니다. 바로 그 회사입니다. 특히 좀 주목받는 부분이 있는데요. 김 여사가 그 증권사 직원에게 블랙펄 측에 내 계좌를 맡기고 수익의 40%를 주기로 했다. 뭐 이런 식의 언급이 있었다는 거 하고요. 또 수익금을 너무 많이 요구하는 것 같다. 이런 취지의 어떤 불만을 토로하는 듯한 그런 내용도 있다는 점입니다.
40% 수익 약정이나 수익금 불만 같은 아주 구체적인 내용이네요.
네, 그렇죠. 이런 내용은 과거에 그 주가 조작의 1차 주포, 그러니까 핵심 실행자로 지목됐던 이모 씨가 있거든요. 이 씨가 검찰 조사에서 권 전 회장이 김 여사 앞에서 수익의 30% 내지 40%를 주겠다, 이렇게 약속했다고 진술한 적이 있는데 이것과도 상당히 좀 맥이 닿는 부분이 있는 거죠.
와, 듣고 보니까 상당히 구체적인데요. 근데요, 작년에 그 서울중앙지검, 그러니까 처음 이 사건 수사했던 곳에서는 김 여사에 대해서 혐의 없음 결론을 내렸었잖아요.
그때하고 지금 뭐가 달라진 걸까요?
아, 네, 정확히 보셨습니다. 작년 그 서울중앙지검에서는 김 여사가 시세 조종, 즉 주가 조작을 알았다고 단정할 만한 그런 직접적인 증거, 혹은 뭐 혹시 손해를 보더라도 우리가 메워주겠다 이런 식의 약속, 그걸 이제 손실보전 약정이라고 하는데요. 그런 증거가 부족하다 이렇게 판단했었습니다.
그랬었죠.
근데 이번에 서울고검 재수사팀이 찾아낸 이 녹취 파일들이 바로 그 당시에 부족했던 증거를 좀 채워줄 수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김 여사가 이 상황을 인식하고 있었다는 걸 보여주는 훨씬 더 강력한 정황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거죠.
그렇군요. 정황 증거가 더 보강될 수 있다. 그리고 김건희 파일이라는 그 엑셀 문서 이야기도 다시 나오던데요. 이건 또 뭔가요?
아, 네. 그 엑셀 파일. 그거는 예전에 그 주가 조작 의혹을 받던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사무실 컴퓨터에서 발견됐던 겁니다. 내용을 보면 김 여사 명의로 된 증권 계좌 2개, 여기에 대한 어떤 주식 보유 현황이라던가 아니면 돈을 빼간 내역 같은 것들, 이런 게 날짜별로 쫙 정리되어 있었죠.
아, 계좌 내역이 정리된 파일이요.
네. 근데 이전 중앙지검 수사에서는 이 파일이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김 여사가 여기에 직접 관여했다는 걸 증명하기에는 좀 부족하다 이렇게 봤었어요. 하지만 이번 고검 재수사팀은 이 파일 속에 있는 숫자나 날짜들 이런 것들이 실제 주가 조작 과정하고 어떻게 연결되는지 그 의미를 좀 더 명확하게 파악했다. 이렇게 전해집니다. 그러니까 녹취 파일하고 같이 이렇게 퍼즐 조각을 맞추고 있는 뭐 그런 셈이죠.
아, 녹취 파일에다가 엑셀 파일 분석까지 더해지면 그럼 현재 검찰은 어떤 입장이고 앞으로 수사는 어떻게 진행될 걸로 보이나요?
그 언론들을 통해서 알려진 바로는요. 재수사팀 내부적으로는 김 여사를 주가 조작의 공범, 즉 함께 범행을 저지른 사람으로 보고 기소할 만한 증거는 이제 충분히 모였다. 이렇게 잠정적으로 판단한 것 같습니다.
기소할 만한 증거가 충분하다.
네, 그래서 다음 주까지 검찰에 나와서 조사를 받으라고 2차 소환 통보까지 한 상태라고 합니다.
그런데 소환에 응할까요?
그게 이제 변수인데요. 최근에 김 여사가 건강 문제? 특히 좀 심한 우울증 증세 때문에 병원에 입원했다 이런 소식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건강상의 이유로 소환에 응하지 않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
아, 건강 문제 때문에요?
네, 만약에 계속 조사가 이루어지지 못한다면 이 사건은 결국 국회에서 추진 중인 김건희 특검팀, 즉 특별검사에게 넘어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렇게 되면 검찰이 확보한 이 녹취 파일 같은 증거 자료들도 전부 다 특검팀으로 넘겨지겠죠.
특검으로 갈 수도 있군요.
그렇습니다. 그리고 덧붙여서 작년에 그 검찰 조사를 앞두고 김 여사가 청와대 민정수석하고 비화폰, 그러니까 통화 내용이 암호화되는 그런 보안 휴대폰으로 통화했다는 의혹도 있었잖아요.
네, 그런 이야기도 있었죠.
네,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김 여사 측은 통화 내용은 잘 기억나지 않고 그 비화폰은 이미 반납했다 이렇게 해명을 했었습니다. 이것도 만약 특검이 출범하게 된다면 다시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쟁점 중 하나입니다.
자, 정리를 좀 해보자면요. 김건희 여사의 주가 조작 의혹 재수사 과정에서 나온 이 수백 개의 녹취 파일, 이게 김 여사가 사건을 미리 알았을 가능성을 아주 강하게 시사하고 있다는 거고요. 그래서 이전의 혐의 없음 결정과는 좀 다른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당히 중요한 증거로 떠올랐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. 검찰은 기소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보이지만 김 여사의 건강 상태라던가 또 특검 출범 여부 같은 앞으로 좀 지켜봐야 할 변수들이 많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
이렇게 사회적으로 중요한 위치에 있는 인물을 둘러싼 의혹에 대해서 새로운 증거들이 계속해서 나온다는 사실 자체를 우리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? 수사의 최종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간에 그 진실을 밝혀가는 과정에 대해서 청취자 여러분은 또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가요? 한번 차분히 곱씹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.